8월 FOMEK 톡톡 시작합니다. 중견련은 7월 중순에 발생한 집중호우 피해 복구와 수재민 지원을 위해 4억 6,600만 원 규모의 특별성금을 대한적십자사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경상북도청에 기탁했습니다. 특별성금에는 유라코퍼레이션을 비롯해 심팩, 39INC, 주성엔지니어링, 태경케미컬, 한국카본 등 28개 중견기업이 참여했습니다. 시노펙스와 동인기연, 지우영, 삼일제약, 범우화학공업은 다양한 물품으로 힘을 보탰습니다.
집중호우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명복을 기원하며 유가족 분들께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중견기업계는 사회 공동체의 중요한 구성원으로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공동체의 연대와 협력의 가치를 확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중견련은 11일 기획재정부에 2023년 세법 개정안에 대한 중견기업계 세제 건의를 전달했습니다. 중견기업계는 중견기업의 투자 활성화를 견인하기 위해서는 최고세율을 20%까지 낮추고 최저한세를 폐지하는 등 글로벌 스탠다드 수준의 기업 과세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견련이 18일 더플라자 호텔에서 주한 멕시코 대사 초청 중견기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견기업인들은 멕시코 진출 중견기업의 애로 해소와 성공적인 멕시코 진출을 위해서는 투자 인센티브 강화, 우수 인력 수급 정책 마련, 행정 절차 개선 등 포괄적인 지원 확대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견기업의 약 37%가 수출 기업이고 그중 약 6.1%인 124개사가 멕시코에 진출해 있습니다.
Para el Gobierno de México es una prioridad apoyar el establecimiento, la consolidación y el crecimiento de las pymes extranjeras.
중견련은 17일 상장회사 회관에서 공정거래위원회와 중견기업 현장소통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중견련은 지주회사 자산요건과 자회사 및 손자회사 의무지분율 완화 등 총 7건의 정책 개선 과제를 전달했습니다. 중견련은 18일 롯데호텔 부산에서 부산 경남지역 중견기업을 초청해 지역 중견기업이 체감하는 킬러 규제 발굴을 위한 2023년 제2차 중견기업 지역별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견기업 투자 역량 강화 교육 프로그램인 중견기업 투자 리더스 포럼이 9월 7일 출범합니다. 9월 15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9개 경제자유구역청과 중견기업 신성장 동력 발굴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합니다. 9월 25일 금융위원회에 외부감사법 시행령 개정안에 대한 중견기업계 의견을 제출합니다. 멕시코 진출 중견기업 애로 건의를 9월 중 주한 멕시코 대사관에 전달합니다. 중견기업 발전, 대한민국 경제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다음 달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익숙한 이 기업들의 공통점 아시나요? 바로 중견기업이란 건데요. 중견기업은 총 5,480개로 우리나라 전체 기업 중 약 1%도 되지 않지만 대한민국 총 매출의 15%, 총 고용의 13%, 총 수출의 18%를 차지하며 대한민국 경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중견기업, 정말 우리 경제의 중심일 수밖에 없네요.